Couple.net에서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또 방식으로 이성을 찾고 만나고 있습니다. 매칭 이벤트, 단체 미팅도 많이 진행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맞죠?
네, 국내, 해외, 그리고 국내하고 해외를 연결하는 이벤트도 있고요.
네.
초혼, 재혼, 5060을 위한 이런 이벤트들도 저희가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계시는 곳이나 상황이나 비용 등을 고려해서 이벤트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정기적으로 열리는 이벤트를 저희가 또 따끈따끈하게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초혼, 재혼, 그리고 해외 초혼, 재혼 이렇게 나눠서요. 오늘은 국내 초혼 싱글들을 위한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서울 경기권 초혼 싱글을 위한 토요 스피드 미팅인데요. 매달 둘째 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4시간 동안 남녀 각 3명에서 5명씩 참가하는 단체 미팅입니다.
네, 바로 저희 평창동 미팅 카페에서 진행하는 토요 스피드 미팅인데요. 이 미팅은 이제 참가 인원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남녀 각각 3명에서 5명 이렇게 되고요. 1대1로 만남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스피드 미팅이라고 하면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테이블 하나에 한 커플씩 앉아서, 그러니까 테이블이 한 3개에서 5개 정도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 분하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충분히 대화하고, 이제 대화가 끝나면 보통은 남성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이동해요.
네.
이렇게 로테이션을 해서 다른 분과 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대화하시고 이러면서 1대1 만남을 직접 얼굴 보고 하시는 거고요. 대화를 나누시면서 서로 마음에 든다, 호감이 간다 하면 그 자리에서 연락처 교환도 가능합니다. 현장 행사 후에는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벤트에 참석하신 분들 프로필을 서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났던 분들의 프로필을 정확하게 보고, 연락처 교환을 이미 했으면 그분하고 이제 그냥 편하게 연락하시면 되지만, 그날 봤는데, 아까 낮에 봤는데, 연락처는 교환을 못했다. 근데 프로필을 보니까 되게 마음에 든다.
네.
이러면 2차로 만남 신청을 또 사이트 안에서 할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상대가 수락을 하면 또 2차로 또 연락처가 교환이 되니까 이후에 다시 또 애프터를 해서 만남이 가능합니다. 이 행사는요, 프로필 신뢰지수 인증 완료된 분들에 한해서 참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미팅 이벤트지만 신뢰 있는 분들과의 만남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 이벤트는요. 목요 매칭 이벤트입니다. 뭔가 목요일이 굉장히 힘든, 일주일 중에서 조금 힘들게 느껴지는 목요일인 것 같은데요. 매주 목요일에 행복한 또 일정이 생기네요. 서울 경기권, 대전, 세종, 충청, 그리고 부산, 대구, 영남, 광주, 전주, 호남 이렇게 전국 4개 지역 싱글들을 위한 매칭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합니다.
네, 이 이벤트는요, 가까운 지역에 있는 분들을 만나시는 그런 이벤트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드린 전국 4개 지역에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 Couple.net에 우선 회원가입, 프로필 등록을 하시고요. 그 가입비 결제까지는 안 하셔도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수요일 오후 4시까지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남성, 여성 신청하신 분들이 있을 거고, 이제 그러면 매니저들이 이제 프로필을 보고 이제 승인을 해드릴 텐데요. 승인되신 분들에 한해서 목요일 오전 11시에 이제 프로필을 서로 보실 수가 있고요. 상대의 프로필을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직접 만남 신청을 하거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남 신청을 했는데 상대가 수락을 했다 하면 이제 서로 2만 원을 결제를 하는 거고요. 이제 그거는 목요일 오후 2시까지 결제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결제까지 완료되셨을 때 이제 연락처가 교환이 돼요. 그래서 조금 정말 가까운 지역에 계신 분이라고 하면 저녁 식사 당일날 목요일날 <laughs> 퇴근하면서 만나서 저녁 식사도 하실 수 있고, 물론 딱 언제 만나야 된다 이런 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오.
이미 연락처가 교환이 되셨기 때문에 두 분 편하게 연락하셔서 만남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는 매달 셋째 주 토요일에 진행되는 특별 매칭 이벤트입니다. 이것도 서울, 경기, 그리고 대전, 충청, 부산, 대구, 영남, 광주, 전주, 호남 이렇게 전국 4개 지역 싱글들을 위한 매칭 이벤트입니다.
네, 우선 이 이벤트에 참석하시기 위해서도 Couple.net의 프로필 등록은 하셔야 되는 거고요. 가입비까지는 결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참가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저희 담당자들이 보고 이제 승인을 해드릴 거고요. 참가비는 12만 원을 결제하시게 됩니다. 결제하신 분들에 한해서 매주 셋째 주 토요일에 저희 Couple.net을 통해 참가 이성의 프로필, 그러니까 남성, 여성 이제 참가 신청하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분들의 프로필을 서로 보고 마음에 드는 분에게 만남 신청을 하거나 받거나 할 수가 있는데요. 최대 3명까지 연락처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연락처 교환되신 분들은 서로 연락을 해서 이제 개별적으로 만남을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진하고 정확한 프로필 다 보고 이제 만남을 진행하는데 3명 만나시는데 12만 원. 굉장히 좀 저렴한 비용으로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정말 다양한 이 Couple.net의 이벤트 중에서 원하시는 방식 그리고 원하시는 시간대도 다 이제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선택하셔서 훨씬 더 좋은 분들 많이 많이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